최윤라, 깜짝 임신 발표, 태교에 전념, 공식. 티비 리포트는 이지은 기자, 배우 최윤라가 결혼 팔 개월 만에 임신 소식을 전했다. 이십오일 소속사 판타지오는 최윤라 배우는 현재 건강과 태교에 전념하며 소중한 새 식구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라고 밝혔다. 이어 칠월 방송 예정인 케이비에스의 수목드라마 내 여자친구는 상남자에 출연하는 최윤라 배우에게 앞으로도 따뜻한 응원과 사랑 부탁드린다. 다시 한번 최윤라 배우에게 보내주신 축하와 응원 감사드리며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 라고 덧붙였다. 최윤라는 지난해 십일월 비연예인 연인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리며 인생의 새 출발을 알렸다. 이후 약 팔 개월 만에 임신 소식까지 더해지며 팬들과 대중의 축하가 이어지고 있다. 결혼과 함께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게 된 최윤라는 인생의 아름다운 챕터를 차근차근 써내려가고 있다. 한편 천구백구십이 년생인 최윤라는 이천십칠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어터처블로 데뷔했다. 이후 엠비씨 배드파파, 에스비에스 초면에 사랑합니다, 카카오티비 며느라기, 티비엔 블라인드, 케이비에스 원티비 내 눈에 콩깍지 등에 출연했다. 특히 며느라기에서는 배우 박하선의 시누이 무미영 역으로 열연을 펼치며 큰 사랑을 받았다. 최윤라는 오는 칠월 방송 예정인 케이비에스의 새 수목 드라마 내 여자친구는 상남자로 안방극장에 돌아온다. 내 여자친구는 상남자는 하루아침에 꽃미남이 되어버린 여자친구 김지은, 아린분과 그런 여자친구를 포기할 수 없는 여친 바라기 박윤재, 윤산하분, 가 펼치는 대환장 로맨스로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다.